네, 들어오세요. 너무 부끄러워. <laughs> 얼굴을 누굴 찍는지 한번 보자.
뭘 찍어?
얼굴 추적하면 이거 안 해봤어?
내 얼굴 진짜.
카메라야, 카메라야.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?
아, 진짜.
진짜 잘 뭐야?
와, 얘 완전 사회생활 잘하는데?
야, 너 주인 알아본다.
와.
그러면 내가 얼굴을 가리고 있을 테니까.
네.
알았어.
그 다음 세 명 중에.
세 명 중에 알았어.
카메라가 가장 좋아하는 거? 오!
아, 그래도 제가 돼.
오늘 나다. 오늘은 나다. 지금 뒤에 조니인 건 저 때문이에요.
예뻐 보인다.
<laughs> 고맙다.
언니 너무 고마워요.
아.
많은 사람들이 진짜 실제 모습을 모르실까봐 제가 드립니다.
아.
똑같은 표정 해주세요.
아, 우리 포카리녀 자꾸 예쁘다고.
아, 안 되겠다.
우리 제니한테 그러지 마라. 뭐예요?
와.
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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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!
야, 내가 내 손을 가리게 된다. 뭔가 신나? 일로 와야지.
아니, 나 지금
스케이트 춤이야.
앉아있나요? 10년만 기다려, 베이비.
여러분, 우리 다음에 또 봐요.
안녕.
안녕.